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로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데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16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공생애 3년 중에 마지막 일주일에 대한 말씀을 중점적으로 새벽에 보고 있습니다.
이제 2, 3일이 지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담담하게 그 십자가를 준비하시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환경이 우리에게 있든지 예수님을 닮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죽으실 줄 아시면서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이제 유월절이 다가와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유월절을 지키시게 됩니다. 오늘 마가복음 14장 12절에 보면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나오고 무교절이 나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서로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나 날짜가 함께 붙어 있기 때문에 유월절이라고도 하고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유월절은 니산월 14일 저녁부터 시작이 됩니다. 니산월 14일에 유월절이 시작되는데, 유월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10번째 마지막 재앙을 내릴 때 애굽의 장자와 가축의 첫 것이 다 죽을 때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 집 문에 바르면, 문설주에 바르면 그 피를 보고 그 가정의 자식은, 짐승은 죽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니산월 14일 유월절에 양을 잡아서 대문에 피를 바름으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명도 죽지 아니했고 또 짐승의 첫 것도 손해를 보지 않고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장자들과 애굽의 짐승은 죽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14일 오후에 시작이 됩니다. 무교절은 니산월 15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무교절은 7일 동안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14일, 15일 중복이 돼요. 무교절이 15일부터 7일 동안 지키기 때문에 15일은 유월절도 무교절도 함께 중복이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 무교절 8일을 지키는데 이 무교절의 의미는 애굽에서 당한 그 고통을 잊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쓴 나물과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음으로 애굽에서 고통을 당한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자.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에게 고통이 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무교절을 지켰어요. 그러나 보통 무교절, 유월절 함께 무교절이라고도 하고 유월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의미는 다르다 그 말입니다. 이제 유월절이 다 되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이라 그랬잖아요. 15일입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주님께서는 유월절 만찬을 어디에서 하시기를 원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곳에 준비하겠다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신앙생활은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 물어보고 하는 겁니다. 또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13절에 성내로 들어가라. 성 안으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둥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지금 어느 장소를 지목하는 것이 아니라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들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그때 물을 길어다가 우물물을 가져가서 밥을 지어 먹습니다. 보통 집에 여인들이, 젊은 여인들이 물동이를 갖고 와서 물을 떠가서 그것으로 식사를 준비합니다. 대부분 여자들이 물을 뜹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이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는 남성 명사로 기록되어 있어요. 남자입니다. 다들 여자들이 물동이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 남자가 있을 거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성내로 가라 그러면 성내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 한 동이를 들고 가는 그 사람을 찾고 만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순종하는 것을 원하세요. 입을 벌려서 먹을 거를 주시기도 하시지만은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면서 활동하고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저 기도만 하면 되지 않느냐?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아 나가서 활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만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일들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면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그대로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그를 따라가라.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어디든지 어디로 가든지 동쪽으로 가든지 왼쪽으로 가든지 앞으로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그를 따라가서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그 물동이 지고 간 사람하고 이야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집에 있는 하인들하고 이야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주인을 만나라는 거예요. 물동이를 들고 가는 사람은 그 집으로 인도했고, 그를 따라간 두 명의 제자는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주인을 만나라는 거예요. 물론 귀찮을 수도 있고 잘못하면 욕먹을 수도 있고 어떻게 상대방이 반응을 할는지 또 주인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나가 자기 죄를 알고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랬잖아요. 풍랑은 굉장히 심했습니다. 배가 뒤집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 엄청난 풍랑 속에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 곧바로 풍랑이 그쳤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이 엄청난 풍랑은 주님의 마음에 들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풍랑은 잔잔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들이 해결이 될 것입니다. 풍랑을 보고 너무 괴로워하고 마음 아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풍랑은 잔잔할 때가 있는데 주님 말씀하시면 풍랑이 잔잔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준비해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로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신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요나처럼 깨달을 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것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두 명의 제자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2장의 가나 혼인 잔치에서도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주님께서 물을 갖다 부라 그러잖아요. 마리아가 뭐라 그럽니까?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그대로 순종하라 그랬거든요. 주님이 하라는 대로만 해라. 예수님께서 물을 갖다 부어라. 물을 갖다 부어요.
그리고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연회장은 그 잔치를 책임진 사람, 결혼식을 책임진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도 포도주가 떨어져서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런데 이 연회장이 종들이 갖다 준 포도주를 마시고 세상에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있었냐고 칭찬에 칭찬을 했습니다. 우리 생각에 왜 물을 갖다 부라고 하나? 그리고 이거를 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나 의심할 수도 있고 하기 싫을 수도 있어요. 귀찮을 수도 있어요. 우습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기적이 나타나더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벼운 것 같고 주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보고 어려울 것 같아도 여러분, 주님 말씀대로 살면 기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이 준비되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12명의 제자를 다 보낸 것이 아니잖아요. 2명을 초이스해서 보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적을 이루는 놀라운 일에 여러분 자신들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생업이 쓰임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왕이면 박수 치는 것도 중요한데 박수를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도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잖아요. 이 나귀를 준비할 때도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가 있다. 그러면 그 나귀를 끌고 와라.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그러면 줄 것이다. 아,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니까 나귀들이 있고 그 나귀를 끌고 오는데 너희들 왜 이 나귀를 끌고 가냐? 아, 주님 쓰신다고 하면 그러면 가져가. 여러분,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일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가 어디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제자 2명을 보내잖아요. 성내로 들어가라. 성내로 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갖고 말할 거 없이 그를 따라가라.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라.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들어가는, 거쳐가는 것이 아니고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주인을 만나서 말을 해라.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선생님이 성찬을 하려고 하는데, 유월절 음식을 잡수려고 하는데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대로 그대로 전달을 하면, 그리하면 여기 15절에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다 준비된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두 명의 제자, 물론 12명의 제자가 다 들었겠죠. 선택받은 두 명의 제자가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14장 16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응답은 한 절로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과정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과정. 그 과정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 말씀 그대로 순종을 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일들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크고 작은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 어렵고 힘든 일도 많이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역사하신다는 그것을 많이 체험을 하고 발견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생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드러내지 말고 이론으로 이야기하지 말고 환경만 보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 우리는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이 땅에 곧 오실 겁니다. 재림하실 겁니다. 우리는 언제 죽을는지 몰라요. 언제 이 세상을 떠날지 몰라요. 우리의 살아있는 이 삶 동안에 하늘나라의 상급을 많이 쌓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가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우리 가정 식구들, 자녀들 잘 키우고 교회 잘 섬기고 여러분의 생업에 복을 받아서 열심히 여러분 생업이 잘 되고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 듣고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제자 두 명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큰 다락방을 준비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의 삶 속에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당장 눈앞에 있는 환경만 보고 내 생각대로 이론으로만 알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에는 기적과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발을 내디딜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홍해가 갈라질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질 줄로 믿사오니 오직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들에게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말씀의 거울 앞에서 진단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 출타 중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지키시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저녁 수요일 예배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영상을 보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